안녕하세요. 오늘은 튤립 꽃다발 만들기 한번 해볼 건데요. 여기 튤립, 핑크 튤립으로 준비했고요. 여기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꽃포장지, 네, 여기 천 원 주고 샀어요. 이건 열다섯 장에 천 원이었고 이거는 세 장에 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. 투명도 팔고 한데 뭐 하시고 싶으신 색깔로 한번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먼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인데요. 그냥 조화 튤립이다 보니까 조금 본드 같은 거는 떼주고요. 이 정도로 꽃 모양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한 개는 조금 키를 크게, 한 개는 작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고 밑에를 철사로 고정시켜주면 되세요. 철사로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난 다음에 이제 포장을 해주면 되거든요. 마지막 마무리는 이렇게 올려주고요. 저는 흰 색깔 그냥 포장지로 이렇게 해줬어요. 살짝 비스듬하게 반을 접어가지고 먼저 이렇게 포장을 해주면 됩니다. 모양을 잡, 잡을 때는 그냥 감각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. 그다음에 또 철사로 고정 하고 마지막에는 잘 고정시켜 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핑크색으로 저는 이렇게 포장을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비스듬하게 접어주시고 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모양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여기 손을 잡는 부분도 마무리가 예쁘게 되면 좋기 때문에 신경을 써서 됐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제 철사로 고정시켜주면 돼요.
철사를 고정을 잘 시켜주고, 벌써부터 예쁘죠? 참 간단하죠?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리본, 저는 이게 리-, 철사가 안 보여, 안 보이게 조금 더 하고 싶어서 똑같이 한 번 더 묶어, 묶어 리본을 묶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리본을 예쁘게 묶고 또 한 번 더 리본을 묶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리본이 더 예쁘게 완성이 되었죠? 네, 이렇게 꽃다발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이렇게 한 송이도 해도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안녕!